네, 제가 좀 피곤하고 여러 가지 많이 생각이 많다 보니까 앞에 영상에서 제가 한두 개 빼놓은 것이 있어서 제가 보충을 하고 넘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article을 통해서 찾으려고 했던 것은 아까 제가 이 앞부분에서 찾은 줄로 하다가 이게 몇 번 이렇게 하다 넘어갔는데요. 이 뒷부분에 있었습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전하고 싶었던 내용은 이 내용인데요. 그래서 2017년에 이 사인의 문제는 사실은 공공연하게 지금은 다 알려져 있는 것이고, 사실 2000년 우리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신 후에 사실 2000년 만에 사실 이렇게 큰 사건과 관심사는 우리 기독교계의 처음이고 온 세계적으로 어쩌면 이건 처음의 사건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워낙 뭐 1차 세계대전도 겪고 여러 가지 흉흉한 소식이 있다 보니까 사람들이 별로 관심이 없을 따름이지 굉장히 중요한 그 하나의 그 징조는 징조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이렇게 이번에 그 징조를 보고 있습니다. 이 사내아이가 태어나는 문제에 대해서 성경은 사인으로 보고 있는데 이것을 더 깊게 한번 연구해 보면요. 이 근본적으로 이것은 성경에서 우리에게 주는 그것은 그 단순한 어떤 그 사건이 아니라 분명히 현실적인 어떤 사인일 수가 있다라고 보는 겁니다. 저도 이런 사건, 이런 것을 지지하기 때문에 제가 이런 것들을 이제 찾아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꼭 예수님을 사랑하고 그 믿음 안에서 절대 떨어지는 어떠한 것에서도 여러분이 벗어나고 자유해야 됩니다. 그 모든 것을 영원히 여러분을 지옥 보내기 위한 사탄의 그 모든 집요한 그 추적과 여러분의 속임수가 아주 가까이 들어와 있다는 겁니다. 이런 모든 걸 끊고 예수님에게만 올인할 수 있다면 저 같은 이 무명의 선교인에는 너무도 감사한 일이죠. 보세요. 그래서 이러한 단순히 어떤 한 이벤트로 봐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하늘의 어떤 징조, 우주쇼네? 이 정도로 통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이것을 보면 어떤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것을 나타내는 사인일 수도 있으며, 만약에 우리가 뭔가 이 탄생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할 때에 어떤 이 사건이 발생할 수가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두라는 그런 내용으로 이 외국에서는 이것을 관찰하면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많이 깨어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거 처녀자리의 이 사인 2017년 5월 9월 달에 23일에 그렇게 계시록 12장과 맞아 들어가는 것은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게 이렇게 그 휴거가 일어날 수 있다라고 이제 보는 것입니다. 그죠? 다시 말해서 휴거가 일어난과 동시에 환란의 시작이라고 보는 것이 이제 지배적인 의견이거든요, 이게. 자, 그래서 이렇게 휴거가 일어난과 동시에 사실 야곱의 환란이 시작되다는 거예요. 그게 가장 이것이, 저도 이곳을 많이 지금 watch out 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그렇지 않다면 만약에 이거 휴거가 이번에 그런 사건 속에서도 정말 성경을 봐도 거의 그런 현상인데 주님이 어떤 우리를 들림, 주님이 부르시는 마지막 나팔이 나타나지 않고 변화되지 않은 그런 경우가 생긴다면 적어도 그 환란이 시작되는 그러한 시간일 수도 있다라고 최소한 보는 겁니다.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예요. 설령 휴거가 안 발생하더라도 최소한 환란의 시작일 수도 있다는 것으로 보는 겁니다. 그죠? 그러나 이렇게 되면은 오늘 우리가 믿고 환란 전에 휴거를 기다리는 우리들의 그 믿음과는 좀 다르게 되겠지만 참고를 하시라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그것은 그 어떤 환란이냐면 이스라엘 국가와 많은 사람들 간의 그런 어떤 최소한의 이러한 그 환란의 시간으로 최소한 들어갈 수 있다라고 보는 겁니다. 이것은 이제 환란 중간설을 이제 지지하는 입장이 되겠죠. 어쨌든 그러나 이러한 내용들이 어떻게 결론을 낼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우리는 굉장히 이것은 단순한 그런 사인은 절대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봐야 됩니다. 생각보다는 우리 한국은 이런 문제를 거의 사이드로만 알지 강단에서 말씀으로 설교하는 목사들은 거의 없다고 봅니다. 지금 그냥 자기 교회에 무슨 정말로 이 강단이 살아야 되는데요. 참 이제 안타깝기 그지없습니다. 어쨌든 또 한 가지 더 소개하면 말이죠. 그래서 이러한 그 처녀자리 2017년 이번에 사인은 말이죠. 이 사람은 이 article을 쓴 사람은 뭐라고 했냐면 그 이사야서 66장 6절을 반영한다라고 이렇게 보고 있네요. 제가 그래서 잠깐 이런 것도 소개를 해보면서 여러분과 같이 생각을 해보고자 하는 겁니다. 정말 깨어있기를 원하는 거죠. 또 66장 제일 끝이죠. 또 66장이 또 6이네요. 환호하는 소리가 성읍에서부터 오며 목소리가 성전에서부터 들리리는 여호와께서 그 대적에게 보응하시는 목소리로다. 왜 이 사람이 이 말씀을 뺐나는 몰라도 어쨌든 66장 6. 좀 그렇죠? 계시록 13장 666이 생각나죠? 자, 하나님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제 모든 역사가 끝나면서 이제 심판이 들어갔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그래서 5777년이라는 이 유대력의 이 달력은 말이죠. 이 연도수는 굉장히 특별한 의미가 있어요. 어떤 의미가 있냐면요. 지금 이 유대력으로 이제 5777년이 다 끝나가고 있거든요. 이 777은 여호와 하나님을 나타내는 거고, 5라는 것은 은혜의 수이기 때문에 사실 은혜의 문이 다 닫히는 거라고 보면 됩니다. 이해 가시죠? 방주의 문이, 그죠? 그래서 3 7이라는 건 완벽한 건 하나님이기 때문에 777, 여기 여호와 하나님을 이렇게 써요. 욤, 바우, 욤, 헤, 바우, 헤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자음만 있는데 여기 이제 이렇게 이렇게 점점 점점점 점점 이렇게 해서 모음이 있어가지고 히브리 말은 읽게 되지만 이 모음 자체를 처음에는 쓰질 않았어요. 왜? 하나님의 이름을 감히 인간이 부를 수 없어요. 그냥 이 자체가 나오면 하나님의 이름에다 아도나이라고 이렇게 주님 주님 그렇게 불렀어요. 영어로도 Jehovah 뭐 그렇게 하지 않고 그냥 거기다 로드라고 부르는 거와 똑같습니다. 또 영어로는 갓이라고 G를 대문자로 썼어요. 근데 이걸 요즘에서는 그래도 어느 정도 발음이 여호와 또는 야훼라는 것으로 이제 발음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성호죠. 엄청난 성호죠. 감히 이 이름이 나오면 쓰지를 못했고 저들이 다 목욕지기하고 썼다고 하니까요. 그래서 아도나이라는 그러한 대명사로 썼지 이 이름을 쓸 수 없어요. 어쨌든 이것이 음가가 777입니다. 이 게마트리아로. 그럼 5771년이 끝나가고 있는데 결국은 뭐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닫힌다는 것으로 볼 수가 있지 않을까요? 네. 그래서 환란이 시작될 가능성이 있고 교회는 출발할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동의 좀 조금 하십니까? 설령 아니더라도 우리는 watch out 해야 됩니다. 이것이 주님을 사랑하지 않으면 이런 말씀을 이렇게 우리가 깊이 들어갈 수가 없어요. 안 그렇습니까? 성경이 지금 벗어난 거 없죠? 다 성경을 근거로 우리가 보고 있는 거 아닙니까? 또 한 가지 놀라운 것을 하나 더 소개할까요? 5777번째 성경의 그 성경 구절을 우리가 찾아보니까요. 컴퓨터로 찾아보니까 어디로 도착하냐면요. 자, 성경 모든 것은 하나님이 1.1에 다 원어는 그 하나님께서 그걸 감동시키는 거기 때문에 절대 1.1도 인간은 변할 수가 없습니다. 보세요. 그 5777년이라는 이스라엘의 달력이 올해 끝나가고 5778년이 시작되니까 9월 1일인데 그 5777번째의 성경의 그 verse, 성경 구절이 어디에 다냐면 신명기 32장에 도달합니다. 신명기 32장의 18절에 5777번째의 구절이 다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도 우리가 찾을 수 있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왜? 다른 사람들은 바이블 코드를 통해서 별걸 다 찾아내면서 성경이 맞다, 앞으로 예언이 맞다라고 하면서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는데 우리는 기록된 말씀조차도 컴퓨터 다 발달했는데 그걸 수단으로 해가지고 아니면 그걸 못하면 그 연구한 사람이라도 잘 분별해서 내 걸 취하는 이런 노력과 최소한의 어떤 주님을 향한 사랑과 이러한 주님을 사랑함으로써 우리가 어떤 주님을 기다리고 깨어있는 이러한 어떤 그런, 그죠? 깨어있는 노력이 필요하다고 필요 없다면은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깨어있는 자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거 하나를 소개해 드리는 겁니다. 하나지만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이 사건, 이 의미가. 보세요. 자, 너를 낳은 반석은 네가 상관치 아니하고 너를 내신 하나님은 네가 잊었도다. 킹제임스 영어 성경에 보면 말이죠. 여기서 보면 킹제임스 영어 성경에 보면 여러분 더 좀 우리가 자세히 볼 수가 있는데요. 보세요. 32장 18절이죠. 자, 보세요. 킹제임스 성경에 보면은 자, 락, 자, 보세요. 너를 낸 바위를 unmindful 했다. 무시했다. 마음에 두지 않았다. 하나님을 무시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너를 조성한 하나님을 잊어버렸다. 자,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백성, 그렇게 하나님이 그들을 사랑했는데 5777년 동안 그들은 하나님을 잊고 수많은 범죄를 범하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했다는 겁니다. 결국 그래서 이 은혜의 해가 다 끝나가고 이제는 Messianic Jew를 통해서 그들이 시드 어떤 회개한 사람들로 인해서 14만 4천이 두 증인이 세워지고 이제 그들이 이제 두 증인으로 이제 바로 우리 교회가 올라간 다음에 환란기에 서게 되겠지만 그들로부터 이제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이 불같은 야곱의 환란을 통해 7년을 통해서 구원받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5777년이라는 5777의 7번째의 성경의 그 구절이 바로 여기에 닿는다는 것. 자, 이런 것도 우연이고 여러분 말장난이라고 생각합니까? 아니면 할 일 없어서 우리 같은 사역자나 우리 주님을 사랑한 이러한 무명의 선교사들이 이것저것 보면서 할 일 없이 이런 거 만들어낸다고 여러분이 보십니까? 그렇지 않죠? 이게 우연이라고 보십니까? 그래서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잊었다는 겁니다. 그동안. 그러나 이제는 하나님께서 이 환난을 통해서 저들을 구원하시고 정신 차리게 하겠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계획인 거예요. 예를 들면. 그죠? 자, 그래서 올해 사인은 그렇게 여러 가지 관점으로 보지만 결코 누구든지 자기 입장을 분명히 취해야 한다. 또 하나 더 이사야 66장에 그렇게 하나님이 전쟁한다고 하시 꼭 환난이 들어가는 것을 나타내는 것 같죠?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갈게요. 자, 요한복음 보세요. 요한복음 6장 66절을 한번 제가 여러분에게 소개 한번 해보겠습니다. 666은 종가 아닙니다. 인간의 수라 뛰어봤자 벼룩이기 때문에 인간은 예수 그리스도 없이는 절대 인간은 구원받을 수 없고 영생을 얻을 수가 없어요. 죄사함 못 받습니다. 자, 요한복음 6장 66절 이러므로 제자 중에 많이 물러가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자, 예수님을 떠나는 것이 666이다. 이것도 뭐가 틀려요? 틀릴 수가 없죠? 맞습니다. 근데 666 표는 글쎄 결국 예수님을 버린 뭐 알라나 그것도 다 사탄 숭배거든요. 결국 이슬람권이 사탄. 결국은 예수님을 버린 것이 결국 666이고 다 그 다음에 그 칩을 받게 되고 오른손 이마에 먹고 살겠다고 하면서 영혼을 파는 역사가 나타난다는 거예요. 얼마나 이거 두려운 일이고 무서운 일입니까, 여러분? 응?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하지 않고 그게 깨어있지 않겠어요? 또 한 가지 더 소개할까요? 1917년은 발포 선언을 통해서 유대인, 팔레스타인이 말이죠. 영국이 1차 세계대전을 통해서 영국에 의해서 오스만 투르크라고 아까 제가 설명했잖아요. 그 터키족이거든요. 터키에서 500년 동안 이제 지배를 받다가 거기서 해방된 때가 바로 1917년입니다. 오토만 제국이 이때 떨어졌거든요. 근데 보세요. 2017년은 정확하게 몇 년이에요? 100년이에요. 아까 1510년에서 500년 만에 올해는 2017년에 종교개혁으로는 500년 만이고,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발포선을 통해서 나라를 회복하기 시작하면서 1948년에 독립을 하지만 1917년에 발포 성인을 통해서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라를 서서히 찾을 전 조짐을 보이는 이때로부터 해서 지금이 정확하게 100년입니다. 이 사인이. 하나님은 다 이러한 사인과 연도를 통해서 역사하시는 것이 아무나 역사하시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러한 사인, 이러한 연대기에 대해서 제가 앞서 여러 영상에서 소개하고 있지만 또 제가 여러분 잊을만 하면 또 제가 또 여러분에게 또 이렇게 도전드리고 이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만은, 그래서 오스만 제국이라는 것은 여러분 보세요. 여기 지금 이걸 이렇게 놓으면 초승달입니다. 이거 초승달, 그리고 별이죠. 결국 이게 사탄의 상징입니다. 이게 타락한 사탄의 상징으로서 오스만 투르크족의 지금 다 이런 이슬람 제국은 이런 사라센 제국이라고 하죠. 과거에 엄청난 그 십자군 전쟁을 통해서 이들이 패해가지고 지금 사라졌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음에라는 계시록 13장에 이들이 부활로 보면서 여기에서 적그리스도가 사탄 마귀가 여기서 태어날 걸 봐요. 그래서 제가 앞에서 계시록의 그 세 번째 교회인 두아디라 교회에게 주님께서 거기 사탄의 위가 있다고 했죠. 그 사탄의 위가 있는 곳이 바로 어디예요? 거기가 바로 터키 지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터키 지방이 지금 약간 저렇게 약간 어리숙하게 살아가면 지금 거의 많이 소생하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사탄 마귀가 여기서 보좌를 이제 그 자에게 주고 그러면 얼마든지 적그리스도로 등장할 수 있어. 세상에 알라와 마호멧을 인정하지 않으면 무조건 다 죽인다. 그것도 목 잘라 죽인다. 이게 올 가능성은 거의 90%라는 겁니다. 근데 너무도 우리 기독교인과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이런 것에 관심이 없고 너무 몰라요. 이 이슬람에 대해서는 너무 모른다는 겁니다. 그냥 뭐 휴거만 얘기만 이단이다, 저 교회 가면 안 된다, 내 교회 뺏어가면 난리친다고, 응? 그렇게 하면서도 정작 이런 엄청난 사실에 대한 나팔을 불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거 어찌할 노릇입니까? 여러분 어디에 빠지겠습니까? 정신 바짝 차려야 되지 않겠어요? 또 시간이 또 지금 다 가고 있는데요. 자, 어쨌든 여러분 우리가 지금 굉장히 중요한 시대에 우리는 지금 와 있습니다. 여러분 끝까지.